아, Potion Craft 이어서 할 거고, 아, 이어서 안 하고 새 게임으로? 어? 바로 새 게임. 오, 뭐야? 아, 바로 새 게임 되는구나. 오, 경고 메시지도 없던 거야? 오케이. 퐁땅 퐁땅. 되네 되네. 빠르게 빠르게. 좋아, 이제부터 시작이다. 가자. 이제부터 시작이다. 가봅시다. 일단은 일단 거래 가격 올려주고, 자, 자, 가자 가자 가자. 자, 가자. 딱딱 정리해주고. 좋았어. 자, 저는 곧 일터로 가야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포션 완료해주고 팔아주고, 아, 독약. 자, 이것도 팔아주고, 흥정 다시 해봐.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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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별로 안 올라가네, 흥정이. 흥정 스탯이 좀 낮아서 아직 잘 안 올라가나 보다. 그때 잘 올라갔던 것 같은데. 오케이, 이거까지만 하자. 어차피 이런 거 나중에 많이 필요해. 아, 팔아주고. 불의 포션을 주시면, 아, 불의 포션 나 어딘지 알아. 기억나. 나 흥정해주고, 아, 흥정 말고 팔아주고. 기억나. 기억나. 나 아직 기억나. 위치 어딘지 기억나. 아, 서리 오케이. 아, 이게 저장했어야 되는데 또 까먹었네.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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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예. 끝났나? 오케이. 돈 잘 벌리네. 돈 잘 벌리고 있잖아. 벌써 이백사십오 원이야. 이렇게 해야지. 근데 이렇게 했는데도 나중에 경영 실패하면 어떡하지? 그거는 뭐 어쩔 수 없는 부분이지. 오? 정도 많이 내린 것 같아. 아, 사자. 오케이. 두 가지 다른 효과가 있는 포션 제조. 이게 진짜 나 잘 모르겠어. 자, 지로 팔아주고. 천두 위쪽이었던 것 같아. 오! 아, 이거 만화인데? 아, 기억 안 나. 이쪽인가? 이쪽이었나? 어? 폭발이네? 천둥이 어디 있었던 것 같은데? 이쪽인가? 오케이. 아, 찾았다. 자, 이거 힘들었으니까 흥정 한번 때려줘. 나 집중. 우와! 육십이까지 올렸어. 쉣. 오, 이거 가격 싸네. 열두 개? 흥정 한 번만 해보자, 이거. 좀 많이 쓸 거라, 이거.
얼마였지? 구. 어, 백, 백 원 넘은. 오. 와, 이런 거? 아, 아직은 살 때가 아니야, 근데. 어, 이거 괜찮은데? 이거 괜찮은 것 같아. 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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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이거는 사주고. 자, 좋아, 종료. 아, 이쪽 아닌가? 이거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 아, 갑자기 겁, 어? 야, 이러면 안 돼. 잠깐만. <laughs> 좀 불안하다? 오, 야, 지금 불안한데? 아니야, 이럴 수가 없어. <laughs> 이럴 순 없어. 어, 찾아, 찾아, 찾아. 산의 포션? 다시. 다시 여행을 떠나야 돼. 에이, 모르겠다. 일단 레시피 저장. 오케이, 이거 맞을 거야. 오! 이웃집 가죽이 줄어들고. 아, 설마 독약이야, 이거? 설마 독약으로 내쫓는 거야? 와, 대박. 진짜 나쁜 놈이다. 좀 더 있을 텐데 들어가다 보면. 아, 수면이네. 위로 한 방에 쭉 올라가는 그런 건 없나? 자, 여기까지 써주자. 짠. 오, 여기서 써. 아, 이거 스프링이네. 아, 스프링이잖아. 이건가? 저거 가야겠다. 결국은, 아, 아, 아래로 내려가는 게 별로 없네. 아하. 와, 겨우겨우 다 왔다. 이거 아니면 어떡하지, 근데? 진짜 이거 아니면 어떡하지? 아, 스톤 스킨, 뭐야, 이건 또. 이쪽, 이쪽. 불 지나서 가보자. 너무 대책 없이 해놓은 건가? 아래. 아. 어, 저 있다, 저 있다, 저 뭐 있다. 제발. 이거? 야, 검. 검에 힘을 불어넣는 게 뭐가 있지? 너의 검에 힘을 불어넣어 줄 만한 게. 아, 이것도 좀 불안해. 아, 미안해. 아, 못하겠다, 못하겠다. 명석이 없어. 명석 너무 낮다. 폭탄. 자, 폭탄을 팔아주고. 어? 아, 이거. 어, 뭐야. 아, 잘못, 잘못 만들었다. 아, 폭탄 애초에. 아, 폭탄. <laughs> 어, 뭐야, 이렇게 해도 돼? <laughs> 빠르네? 비비니까 오히려 빠르네. 이야, 우와, 엄청 빨라. 물을 좀 넣으면 돼. 그렇지. 좋았어. 일단 팔아. 어? 뭐야 이게? 왜 명성이 뭐야? 아, 왜 이래? 아, 명성 너무한 거 아니야? 뭐, 갖다 줬는데 삼, 늦게 가져왔다고 지금 삼십 개나 주는 거야? 지금 이게 내려, 내려가는 게 지금 없잖아, 잘. 그러면 이걸로 대처해. 됐다. 꽤 많이 내린 것 같은데? 음, 많이 내렸다, 많이 내렸다. 많이 사줬으니까 흥정해서 가격 떨구는 게 나쁜 건 아니지. 얘 그거네. 이쪽에 좀 더 안으로 들어가 봐야겠다. 아, 이거 별로 없어 진짜. 아, 참. 자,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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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하나 저 있네. 비벼. 끓여. 어? 아, 이거 뭐야. 나 이걸로 저장해놓고. 아, 이거 아닌데. 아, 이거 아닌데. 내가 원하던 것. 제발 있어줘야 할 텐데. 뭐라도 있어줘야 할 텐데. 뭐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 이렇게 뭐가 안 보이냐? 일단 가보자. 오, 있다! 에? 마나의 포션이 어디 있었는데? 아, 마나의 포션이 어디 있었는데 기억이 안 나네. 아, 빠르게 비벼. 겁나 빠르게 비벼. 가자. 으아, 뭐라도 나와. 아, 이제 멀리 나오면 가, 계속 가야 될 것 같단 말이야. 한 번 더 가고 싶다. 뭐 있을 것 같아. 아, 이 기도를 잃었어. 으, 명성? 아, 이 명성이 나쁜 짓 하려고 하면 그냥 안 받아줘야 되나 보다. 이쪽쯤에 하나 만들어야, 이쪽쯤에 한번 파헤쳐 봐야겠다. 자, 일단 한번 뚫어봅시다. <laughs> 한번 가봅시다. 뭐 없다, 뭐 없다.
뭐 없구나. 살짝 닿을 것 같은데? 오! 오! 저 뭐 있다. 어떻게 가야 되지? 아, 이거 닿을 것 같아. 이거다! 오, 왔다요. 와, 왔다. 야, 딱 필요한 것까지 떴어. 미쳤다. 야, 씨, 그래도, 야, 진짜, 아, 저걸 저렇게 주고 가네. 정원에 자라야 한다고? 자, 오, 뭐야? 아, 또 나, 아, 나쁜 놈 도와줬어. 아, 아, 나쁜 놈 도와주면 안 되는데. 산이 필요합니다. 하하. 산 없을 줄 알았지? 산 있거든. 아이, 뭐야? 아니, 내 명성. <clears throat> 말하자면 내가 보살펴야 할 사람이 목욕탕에 많이 간다고 합니다. 안 해, 안 해. 오! 명성 역시! 나쁜 짓은 받으면 안 돼. 나쁜 짓 걸러야 돼, 나쁜 짓. 싸다. 세 개까지? 흥정으로? 자, 와, 많아졌다. 아, 이거 나쁜 짓이야. 봐라. 이렇게 나쁜 짓이잖아. 멜사람 옷을 할 수 있도록 전투에 미쳐 날뛰게 할 포션이 필요합니다. 이거 흥정해봐. 아, 근데 이거 나쁜 짓 하는 거 아니야? 아니겠지? 오, 마나를 회복하는 포션 땄었나 내가? 에, 못 찾은 것 같은데요? <laughs> 마나를 회복할 수 있는 포션을 못 찾은 것 같아요. 아, 이거 한번 가볼까? 아, 이걸로 할 수 있을까? 도박 같은 거지. 가자. 오! 있네. 오케이. 어? 뭐야? 감속? 아니, 마나 포션 분명 내가 처음 할 때 있었는데 안 보여. 됐다. 저 안에 뭐 있는데? 와, 찾았다, 찾았다. 아, 좋았어. 어? 이게 또 뭐지? <laughs> 리비도는 또 뭐야 이게? 아, 재료가 없어서 못 가겠다. 야, 이거 진짜 상점 오면 과감하게 사야겠다 좀. 이러다 망하겠어. 아니, 오히려 점점 없어지는 것 같아. 녀석들이 좀 제발 상이나. 아, 오지 말고. 아, 이걸 삼십에 가져가? 그래도 진짜 어이가 없네. 제발. 좋아, 좀 지르자. 안 되겠다 그러면.
가자, 흥정. 간다. 아, 뭐 생각보다는 싸게 산 건가? 오. 아, 이런 나쁜 놈. 저리 가! 그렇지, 저리 가, 이 나쁜 놈아. 나의 명성이 오르고 있구만. 아, 근데 인기가 없어지고 있어. 한번 써보자. 제대로. 샀는데 저도 써봐. 좀 불안한데? 아, 제발! 살아! 그렇지. 와. 와. 이걸 이렇게 쓰네, 와. 아, 좋았어. 명예를 잠시 버려놔야 되나? 아, 가격 더 비싸게 팔고 싶은데? 아, 이거 좀 많이 좀 나오면 안 되나? 안녕하세요. 어, 해방하면 내면의 야수를 깨울 수 있도록? 리비도 이건가? 오! 돈을 많이 내지 않겠다고? 흥정해. 너 왠지 나쁜 놈일 것 같아. 오! 그렇지. 마력 회복 어디 있는 거야? 이쪽으로 가는 걸로 한번 해보자. 위로 쭉쭉 가면 되나 이제? 오, 위로 쭉쭉 가면 돼. 위로 쭉쭉 가면 돼. 있을 것 같아 뭐가. 절대 빈손으로 갈 수 없지. 여기까지 왔는데. 왔다요 왔다요. 다시 돌아가서 환가? 지금 막 이상한 포션만 나오고 있어. 내가 원하는 포션이 아니고. 안녕하십니까. 달갑지 않는 목격자의 시선을 피할 수 있는 포션이 필요합니다. 아, 몰라. 오, 뭐야. 나쁜 놈이었어. 아, 또 인기도가 떨어졌어. 아, 돈은 벌리고 있는데 왜 이렇게 쪼달리냐. 생각보다 돈이 안 벌리고 어렵네. 일단은 여기까지. 저장. 바이.